안녕하세요. 쥐띠부인입니다. 제가 한 1년 반 정도에 이 세덤을 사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때 요런 화분, 하얀 화분에, 이거 원형 화분에 들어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조금 물을 좀 말렸는지 어쨌는지 요 지금 줄기가 빨갛게 보랏빛에 가까운 줄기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튼튼해야 되는데 약간 물러지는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똑똑 끊어 가지고 지금 여기다 다시 이렇게 다시 재배치해서 심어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 화분에 원래 제가 심은 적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돼서인지 여기에서 날아서 씨앗이 날아서 이쪽으로 옮겨졌는가 봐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다른 아이 그 옆쪽으로 이렇게 계속 번지면서 이렇게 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있는 요 식물은 뽑아버리고 요 아이들로 이제 집을 만들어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놔뒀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들을 뽑아서 다른 화분에 심어줄까 하다가 그게 더 힘이 들 것 같아서 원래 이 화분에 있던 식물은 빼서 다른 곳으로 옮기고요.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이 아이가 번식력이 너무 좋고 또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를 똑똑똑 잘라서 지금 여기 그 딸기 바구니잖아요. 우리가 시장에 가면 주는 딸기 바구니가 여기 보면 물구멍이 이렇게 몇 개씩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물구멍. 그래서 여기 화분으로 쓰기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흙도 너무 깊은 화분에 하면 흙이 많이 들어가서 또 요런 아이들은 그렇게 뿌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요게 이제 몇 개 있어서 요거 이제 화분으로 밑에 망을 깔고 똑똑똑 끊어줬는데요. 그랬더니 이제 요 화분에 넘쳐서 하나애가 지금 요거예요. 요로 지금 오늘 그 흙을 들어서 빼서 이쪽에다 앉혀놨거든요. 요거는 조금 깊은 화분인데요. 깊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제대로 심어 볼까 해서 지금 밑에다가 분갈이 흙 깔고 그대로 이렇게 앉히고는 조금 현찮은 그 부위들이 있어서 얘가 좀 제가 여름에 물을 좀 너무 많이 줬더니 이게 화분이 이렇게 얕은데 물을 너무 줬더니 얘들이 줄기가 좀 시원찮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똑똑똑 끊어서 안 좋은 아이들은 끊어서 여기다 지금 해놓고 또 이렇게 원래 기존에 흙에 있던 아이들은 그냥 이대로 흙채로 그냥 이렇게 앉혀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가운데를 제가 다 뽑았었어요.
뽑고 대머리처럼 이렇게 놔뒀었는데 흙을 이제 좀 많이 채웠어요. 채우고, 왜냐면 이 아이가 뿌리가 그렇게 깊게 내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요 위에까지 흙을 좀 많이 채워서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요 산사는 부위들은 제가 이렇게 뽑아내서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주고 줘서요. 여기 지금 여기 예쁜 부분이 있죠. 잎이. 요 아이들은 그냥, 이 아이는 뭐 여기를 뭐 밑에를 따고 그냥 여기를 흙에 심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툭 던져 놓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아주 이렇게 골고루 번지면서 크더라고요. 요런 아이들 그냥 이렇게 잘라서, 근데 이렇게 너무 길게 하면 꽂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바짝 해서 한 요 정도 크기로, 여기 보이죠? 요 정도로 해서 그냥 내가 놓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툭 놔도 돼요. 뭐 심고 할 필요도 없이. 지금 여기도 이렇게 큰데요. 밑에 부분은 다 잘라 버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쁜 부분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얹어 놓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요거 하다가 여러분들 요 세덤 한번 키워 보시라고 제가 키우기도 좋고, 지금 저희 집에 세덤이 완전히 굉장히 많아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죠. 또 밖에도 두 개 있고, 또 석류 그 화분에 얘가 또 날라 들어가 가지고 그 석류 화분에 이렇게 또 심어져 있어요. 지금 이렇게 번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정도 크기에 사올 때 꽤 주고 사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많이 심어서 저도 당근에다가 한번 팔아볼까 해요. 요즘에 당근에 화초들이 너무 많이 싸게 좋게 많이 나와서 저도 당근에다 한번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때도 제가 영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도 당근에서 좀 많이 싸게 나오고 그러면 그거 이렇게 사거든요. 그 재미가 사가지고 오는, 저렴하게 사가지고 오는 기쁨이요. 화원에서 사는 것보다 몇 배가 아주 흐뭇하더라고. 오는 즉시 그냥 콧노래를 부르면서 그렇게 오게 되더라고요. 요즘에 꽃들이 그런 곳에서 많이 구입을 하게 되고요. 여기 보시죠. 요런 거. 이렇게 해서 원래는 지금 다른 화분에 있는 거는 이나마 이것도 이렇게 뚝뚝 자르는 게 귀찮아 갖고 그냥 이렇게 해서 마구잡이로 그냥 놨었어요. 근데 요거는 지금 수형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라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규칙 있게 이렇게 놔주려고 하고요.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꽂아주고요. 그러면 요 아이들이 이제 물을 지금 분갈이 식으로 했으니까 흙을 더 보충하고 했으니까 물을 한번 샤워기로 아니면 조리개로 한번 쭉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물을 주면 되거든요. 그 두 번 정도 주고 또 환경에 따라서 조금 더 줄 수도 있고, 요즘 지금 바람도 좀 불 때도 있고 또 햇볕도 강하고 하니까 그때 맞춰서 물을 주면 정말 이 아이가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 아이도 사실은 요것도 이렇게 해서 제가 꽂아 놓은 아이거든요. 그냥 어떻게 꽂았냐면은 안에를 들여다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기른 상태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뚝뚝뚝 흙 위에다가 얹어 놓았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금 아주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요 아이처럼 여기 보면 노랗게 되잖아요. 세덤인데 조금 색상이 들어가는 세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금 세덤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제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원래 다른 식물이 있었던 화분인데 요 토분에다가 다른 식물을 했던 건데 지금 이 아이가 이제 주객이 바뀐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키우고 있답니다. 예쁘죠? 조금 약간 선이 이거는 좀 갈라진 아이인데 이렇게 해서 해 놓으면 덮어지잖아요. 늘어져서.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오면 이런 것도 이렇게 뚝뚝 끊어서 여기 맞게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이대로 이렇게 얹어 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여기도 이렇게 지금 좀 많이 웃자랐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잘라서 여기까지 잘라도 되고, 그게 귀찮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툭툭 찔러 놓으면 이 아이가 흙에 그 영양분을 닿으면은 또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되고, 조금 더 이제 이렇게 해서 짧게 해서 여기다가 콕 박아 넣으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너무 길어져서 보기가 안 좋다 그러면은 그냥 요 아이 잘라서 그냥 요대로 놔면 여기 자른 부위에서 또 요 모양을 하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 아이를 또 다른 곳에 지금 여기처럼 여기처럼 이렇게 다른 곳에 이렇게 꽂아주면 되죠. 이렇게 흙에 딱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은 숫자도 많이 늘리고 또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어서 굉장히 흐뭇해요. 제가 이제 다른 쪽에 앞베란다 말고 뒤쪽 테라스 쪽에 놓는데 이 아이들을 보면 너무 흐뭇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많이 푸르스름하게 우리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마당에 이렇게 세덤 종류가 있으면 더 싱그럽잖아요. 그래서 이런 세덤 종류도 간혹 이렇게 하나씩 키워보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요거 이렇게 해서 꽂아서 제가 이제 완성을 시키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